네, 안녕하세요. 무과금 게임 넘버원 게임하는 모폐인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게임 사신 키우기 온라인이라는 모바일 게임 가지고 왔습니다. 네, 바로 한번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가지고 온 게임 사신 키우기 온라인이라는 모바일 게임 저번 편에 이어서 다시 가져왔습니다. 네, 어, 저번 편보다 성장을 많이 했는데, 어, 성장한 거 조금 보여드리면은 일단, 어, 뭐부터 보여드려야 되나. 능력치부터 보여드리죠. 네, 능력치 뭐 지금 네, 요렇게 <laughs> 올렸습니다. 네, 엠피는 max를 찍어줬고요. max치가 몇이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요 max를 찍어줬고, 다른 능력치들 지금 꾸준히 계속 올려주고 있습니다. 돈이 되는 대로 올려주고 있고, 좀 공격력 증가 위주로 많이 올려주고 있어요. 저는 조금 방치 플레이를 많이 하고 있는데, 네, 공격력 증가는 이제 방치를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공격력을 추천을 드리고, 요 마력 증가는 이제 스킬을 쓰면서 손풀을 많이 할 수 있으시는 분들한테 많이 추천을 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 공격력 증가를 지금 굉장히 많이 찍어준 상태고, 레벨 지금 팔십이까지 올려줬습니다. 전투력 지금 오십만인가요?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오, 오백만이네요. 네, 오백만까지 올려줬고, 어, 스킬 지금 요, 요 사신의 낫이 기본 공격 스킬입니다. 요거 지금 뭐 각성도 하고 해갖고 지금 사십 렙까지 찍어줬고, 다른 거는 그냥 배우기만 했어요. 아직 뭐가 좋은지 잘 모르겠는데, 요 홀리 팅글이라는 요 스킬을, 어, 손풀 하시는 분들은 거의 평타처럼 쓰시더라고요. 홀리 팅글이라는 스킬 요거 많이 쓰시는 것 같고, 저는 요 패시브, 요 공격력 증가하는 요 패시브 스킬 좀 많이 찍어줬고, 그리고 요 치명타 확률 증가하는 요 아폴로의 지혜 요 스킬도 좀 찍어줬습니다. 요 아폴로의 지혜는 하나 찍으면은 영 점 이 퍼센트씩 올라갑니다. 영 점 이 퍼센트씩 올라가는데, 음, 어, 예, 백까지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치명타 확률이 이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겠죠. 음, 네, 그리고 다른 스킬은 지금 요 전투 스킬, 요 사신의 낫 각성을 또 올려주면은 또 열 개 또 렙업을 더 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거 하려고 스킬 포인트는 조금씩 모아두고 있는 상태고요.
음, 아이템, 아이템 봐야죠. 아이템 제가 뽑기를 해서 요 전설 등급, 전설 이 단계, 이 단계 맞나? 아, 이 등급, 이 단계까지 지금 먹어서 요거 지금 강화해서 계속 껴주고 있습니다. 레드 사이드 요거 계속 요거 렙업해서 계속 써주고 있습니다. 지금 공격력 구천 퍼센트까지 올라가고 있고, 음, 그렇게 계속 올려주고 있습니다. 다른 거 지금 뭐 상점에서는 요 재화 모이는 대로 요 뽑기 계속 해주고 있고, 뽑기를 해서 지금 소환 레벨이 이가 됐습니다. 이가 돼서 이제 전설이 영 점 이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데 그거를 제가 네, 먹어버렸죠. 와, 영 점 이 퍼센트 진짜 좀 너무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꾸준히 지금 보석 뭐 주고 있으니까 음, 네, 계속 받으면 될 것 같고, 아, 그리고 그 톡방이나 카페에 들어가면은 요 설정에서 쓸 수 있는 요 쿠폰 있으니까 그거 입력하시면은 또 요 루비 재화 또 주니까 그런 거 받으셔서 어, 뭐 뽑기 하는데 쓰시거나 하면 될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요 펫, 펫 요것도 소울링 펫도 사줬습니다. 음, 요 소울링 펫 요 육천오백짜리인데 요 광고 계속 삼십 분씩 봐야 돼갖고 모아갖고 요거부터 사줬어요. 처음에 무기 조금 한 삼십 회 소환 한 네다섯 번 해주고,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모아서 요 뭐, 뭐, 뭐였지? 이름이? 무슨 링? 뭐, 요 친구, <laughs> 우리 귀여운 펫 친구, 네, 소울링, 요 친구 껴줬습니다. 요 친구, 어, 장착하면은 여기 요 세 가지 물약 중에 어, 어떤 물약 먹을지 이렇게 선택이 가능하고, 몇 퍼센트에서 먹을지 이렇게 선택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장착 효과로 이렇게 마력, 공격력, 경험치, 골드 이십 퍼센트씩 이렇게 올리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뭐 본인이 맞으시는 걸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펜던트는 아직 못했고, 요 코스튬은 요 주사위로 이렇게 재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요 공격력 이게 조금 뭐 사십 퍼센트 이렇게 나와갖고, 어, 일단 쓰고 있습니다. 뭐 여기에 이렇게 나오, 요 칸마다 나오는 뭐 능력치나 요 퍼센트가 좀 다르다고 하는데, 음, 본인이 원하시는 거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정보도 카페에 충분히 있으니까 카페나 단톡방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어, 그러면은 이제 조금 사냥하는 거를 조금 보여드리면은, 요거 오 층까지밖에 못 갔었는데, 이제 요 황금 열쇠 있는 걸로 쭉쭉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들 뭐 다 한방이겠죠. 음, 어, 업스톤을 뭐 이만 개, 이렇게 만 개 이렇게 주네요. 요거 한번 쭉쭉 올라가 보, 아, 이거 뭐 몇 번 못할 것 같긴 한데, 뭐 그냥 요거 그냥 요런 컨텐츠다 이런 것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 블러드스톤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죠. 블러드스톤을 바로 받아서 지금 뭐 무기도 좋은 걸로 뽑고 렙업을 되게 많이 해서 친구들 뭐 가볍게, 뭐 특징 물리 데미지가 무효라고? 그걸 마법 데미지로만 잡아야 된다는 건가? 어, 요런 건 조금 또 어렵겠네요. 요렇게 되면. 음, 네, 뭐 요런 컨텐츠도 있고, 여기 mimic 컨텐츠는 제가 한번 보여드렸죠. 요것도 근데 요 입장권이 들고 요 황금 상자 드랍 확률이 요 천개 감옥 올라갈 때마다 영 점 오 퍼센트씩 올라갑니다. 열쇠가 있으시면은 천개 감옥을 최대한 올려준 다음에 mimic 농장 들어가셔서 파밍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음, 요쪽에 가면은 요 드래곤 수호자 라인한테 가면은 요 수호 드래곤 요거 하는 게 있습니다. 요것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이제 용을 잡는 컨텐츠인데, 요 용이 이제 뭐 피는 없고 저 이제 데미지 들어가는 데미지에 따라서 이제 저, 어, 랭커가 등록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이 친구가 막, 막 필살기도 쓰고 막 그러던데, 오, 이런 거 피해야 될 것 같은데? 오, 아직 보스, 오, 저거 피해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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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 쎄, 쎄. 네, 뭐 요런 컨텐츠입니다. 이, 이 드래곤은 일단 피는 없고 그냥, 오, 와, 와. 이거, 어, 물약 여기 안 되는구나. 아, 네, 뭐 요런 컨텐츠입니다. 지금 한 만 오천 점 정도 때렸네요. 용의 분노 단계가 막 이렇게 올라가고, 음, 아직 제가 드래곤 저 패턴을 잘 몰라서 이렇게 보상도 주고, 음, 네, 그런 컨텐츠입니다. 지금 아직 요 결투장이나 뭐 요런 거 나와 있는데 아직 활성화는 안 돼 있는 상태고요. 여기 또 가보면은 여기 길드 관리자 요런 게 있는데 아직 패치는 안 된 상황입니다. 뭐, 어, 파티 사냥이나 뭐 요런 거 추후에 아마 패치를 해주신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요 스킬, 스킬, 요 인벤토리에서 요, 요 아이템 소모를 해서 요 전용 스킬 배우는 게 있었는데, 음, 어, 카페에서 제가 조금 알아보니까 요 아까 말씀드렸던 어디지? 렉, 랭, 랭, 랭. 어, 예, 이거 홀리팅글 요거를 이제 좀 많이 쓰시는 것 같고, 또 조금 고급 스킬 중에서는 어, 라이트닝 스카이? 예, 스카이 라이트닝. 네, 요거를 이제 요게 다다니트가 좋아서 그런지 요거를 mimic에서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스킬이 있고, 이제, 어, 각, 각 요 등급, 요 사 등급에서 배울 수 있는 스킬이 이제 요 사신의 낫 스킬인데, 어, 고급에서 이제 이 차 각성이 되고, 영웅에서 삼 차 각성이 되면은 또 두, 두 명을 더 때릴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전설에서 각성을 하면은 사신의 낫 공격 범위가 전방향으로 각성이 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뭐 지금은 때릴 때 보고 있는 방향만 공격을 하는데 요건 전방향으로 바뀐다고 하니까 요거 또 배우고 나면은 사냥이 또 훨씬 수월해질 것 같네요. 음, 근데 요 전설 등급이 굉장히 안 나옵니다, 진짜. 아까 보셨죠? 영 점 이 퍼센트. 제가 지금 두 개 먹었는데, 어, 요즘 좀 뽑기가 잘 되는 것 같아요. 음, 생각보다 뽑기 운이 좋아서 잘 되는 것 같고, 한번 사냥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죠. 음, 제가, 어, 조금 걸어가 볼까요? 원래 빠른 이동으로 갔었는데, 뭐 이렇게 앞에 친구들은 뭐 그 어차피 금방 잡으니까 그냥 가도록 하고, 요 숲의 신 둥지에 가면은 요 돼지 보스가 있습니다. 요 왕, 왕돼지가 있는데, 요 돼지, 어우, 이제 뭐 그냥 가볍게 잡죠. 이 돼지를 잡으면은, 음, 인벤토리에서 펜던트, 아, 여기 없네요. 요 컬렉션에 보면은 요 제작 탭이 있는데, 요 제작 탭에서 요 숲의 펜던트 만들려면은 요 룬새김 가죽이 들어가죠. 요 가죽을 아까 그 보스가 드랍을 합니다. 음, 요 가죽, 요거 뭐 재료 다 꾸준히 모으셔서 제작하면은 이제 최, 마력 요게 최대 오만 상승 요게 올라가는데, 이게 마력 최대가 오만 상승이고 이제 그러니까 강화를 해야 오만까지 올라간다고 하네요. 저도 아직 만들어 보지는 못해서 모르겠는데, 네, 최대 오만까지 상승을 하는데 처음에 오만은 아니고 강화를 해야 오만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는 <laughs> 지금 요것만 지금 엄청 잡아갖고 많이 있는 상태인데, 요 부러진 뿔, 요것만 여기서만 제가 지금 계속 돌려갖고 요게 하나에 등록을 하는데 만 개씩 드는데 지금, 어, 사 단계까지 다 등록을 했습니다. 요것도 이제 공격력이 증가하는 요 전리품이 있고 마력이 올라가는 전리품이 있는데, 저는 이 공격력 올라가는 거를 해야 되는데 이 친구들이 조금 약한 친구들이라 여기다가 방치해 놓기는 조금 아까운 것 같아서 그냥 잡을 수 있는 가장 센 데 잡다 보니까 지금 마력을 올리게 됐는데, 이 친구들도 나중에 조금, 어, 시간이 있을 때 노가다를 떼어서 사 단계까지 올려주면은 공격력 사, 십이 퍼센트씩 그러니까 최대 올라가요. 요것도 십이 퍼센트, 요것도 십이 퍼센트. 그렇게 올라가면은 또 꽤 강해져 있겠죠. 음, 그런 게 또 있고, 쭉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가 보면은, 네, 이제 이쪽에 들어오면은 임프 요 친구들이랑 요 블리츠, 블리츠혼 요 친구가 나오는데, 요 블리츠혼이, 오, 지금 방금 번개 떨어졌죠? 저 번개가 지금 원거리 공격인데다가 데미지가 지금 삼천이나 들어가갖고 제가 지금 이, 이 이상 스테이지는 지금 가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뭐 물약 먹으면서 잡으면은 깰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이게 원거리 공격인데다가 데미지가 워낙 세서 일단은, 음, 요 임프들만 잡아주고 있는 상태예요. 어, 그리고 제가 그 단톡방에서 얻은 정보에 의하면 저희가 요 골드 획득하는 양이 저희 데미지의 삼십 퍼센트? 뭐 요렇게 획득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이 친구들이 피가, 어, 한 방에 죽는 몹을 잡는 게 제일 좋겠죠. 한 방에 죽는 몹을 잡는 게 제일 빠르게 잡고 요 경험치 획득도 가장 빠르게 하는 방법일 텐데, 어, 그 데미지가 만약에 이 몹에 들어가는 데미지가 더, 그러니까 초과를 한다. 그러니까 만약에 몹, 몹이 피가 백인데 내 데미지가 백십이다. 그러면은 그 백에 해당되는 골드만큼만 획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 골드를 획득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꼭 한 방, 한 방 내지 한 방에 딱 죽거나 아니면은 두 방 정도에 죽, 죽는 그런 몹들을 잡아주는 게 뭐 골드 획득이나 경험치 획득 면에서, 어, 가장 효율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뭐 생각만 그런 겁니다. 아직 제가 이론적으로 그렇게 확실하지는 않아서, 음, 네. 그렇게 일단 한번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을로 가서 조금 다른 컨텐츠나 요런 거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죠. 음, 알려드릴 게 미션 패스 요거, 요쪽에 있는 거는 황금 열쇠, 이쪽에 있는 건 보석, 광고 봐야지 얻을 수 있는 것들이었죠. 요거 다 받아주시면 되고, 오, 이거 뭐야, 이런 거 생겼네. 아, 구미, 구미 제가 많이 모았나, 모았나 봅니다. 초기화 보석도 있고, 구미호의 낫. 음, 오, 뭐, 뭐야, 보상 엄청 많이 있었어. 제가 구미호 저걸, 오, 유혹의 펜던트, 이거 뭐지? 오, 이렇게 많이 획득했었네요. 이거 이천 개 모으면은 저거 다 주는 건데, 성장 패스도 있었어. 와. 오, 이거 다이아 엄청 많이 받았으니까 이거 다 뽑기 해야겠다. 오케이, 바로 뽑기 하는 거 보고, 와, 칠천 개나 모였어. 바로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뾰로롱. 어, 네, 영웅 하나도 없죠. 야, 고급도 두 개밖에 없어. 이거 너무해. 다시 한번 뾰로롱. 음, 네, 이번에도 없고요. 뾰로롱. 오, 전설 삼 등급. 그렇지. 삼 등급, 어, 삼 등급 없었나? 음, 삼 등급 없었던 것 같은데 나왔고. 아, 전설 사 등급 나오면 좋을 텐데. 뾰로롱. 오, 전설 사 등급도 나왔고. 오케이. 전설 사 등급 가자! 아, 영웅 삼 등급 나왔네요. 오, 그래도 요번에 전설 몇 개 나왔어. 어딨어, 어딨어. 신나, 신나. 네, 전설. 아, 요거 두 개 더 먹어야 되네요. 전설 삼 등급도 지금 획득을 해서 요 보유 효과가 증가하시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마력 증가, 엠피 증가네, 근데. 아, 이거는 에이치피 증가. 오, 이거 조금 올려주면은 상당히 많이 올라갈 것 같죠? 에이치피 증가, 마력 증가, 공격력 증가, 이렇게 보유 효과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는 올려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그렇다고 또 너무 많이 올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본인이 끼고 있는 무기를 가장 많이 올려주시는 게 제일 좋고, 본인 이렇게 찍어주고 좀 남는 뭐 거 위주로 조금씩 요런 거 마력 증가 요렇게 몇 개씩만 찍어주시면은 보유 효과가 적용이 되니까 그래도 꽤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 음, 그리고 요 컬렉션 아까 말씀드렸고, 아, 맞아. 아까 그거 뭐야, 펜던트. 구미호 펜던트 뭐야. 고유 공격력이 붙어있고 꽃잎 휘날리기가 붙어있네요. 음, 강화하기, 강화 유지환 뭐 이런 거 없으니까 뭐 못 들어가겠죠. 어, 요거는 강화를 하면은 고유 공격력이 올라가나 봅니다. 어, 이게 바로바로 강화가 안 되네요. 오, 많이 올라가네.
음, 이것도 돈 되는 대로 강화해서, 와, 근데 초기화 확률이 있구나. 강화가 조금 되면은 아예 빵으로 떨어질 수도 있나 봅니다. 깨졌어. 어우씨. 소리가 끔찍하네. 쨍그랑 소리가 나네. 음, 이렇게 공격력이 계속 올라가네요. 와, 육백만 원으로 올라가 갑자기? 어휴, 강화, 강화 금액이 기하급수적으로 오르네요. 와, 초기화 확률 십 퍼센트 생겼다. 일단 한번 뭐 이 초기화 되겠어? 으, 쨍그랑. 칠십 퍼센트 확률인데 안 된다고? 그렇지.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오, 뭐야, 초기화 확률이 없어졌어. 이러면 해야지. 아이고. 오억 있으니까 육십 퍼센트. 그렇지. 와, 이거 십, 십팔억이야? 어, 돈이 없어서 안 되네요. 조개 펜던트 일단 구까지 올려줬고, 전투력 좀 올랐으려나? 오, 아까 오백만이었는데 팔백만까지 올랐네? 이거 조금 무기 강화해주고 뭐 그래서 그런 거겠지만 데미지 좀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 음, 아까 요 미션 패스에서 받은 거였죠? 구미호. 요거, 요것도 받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 그리고, 음, 또 다른 거 사신팟이라고 있는데 요거 보여드리긴 보여드렸죠. 근데 이제 여기서 그 구미호 펫이 나온다 그럽니다. 뭐 영 점 오 퍼센트인가? 그런데 네, 요, 요 녀석이죠. 요, 요 녀석이, 요, 요 녀석이 이제 세 개가 나와야 구미호 그, 아, 펫이 아니라 구미호 그 코스튬? 코스튬이 나오는데 요 구미호 코스튬은 옵션이 다섯 개라 그럽니다. 그래서 어, 저거 나왔으면 좋겠다. <laughs> 네. 근데 이게 뭐 영 점 일 퍼센트인데 잘 안 나오겠죠? 아, 이런 거 업스톤 만 개 이런 것만 나와도 감사하지. 어, 빨간 보석. 그래, 이런 것만 나와도 감사합니다. 네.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 아이, 그래. 이, 이렇게 꼭 하나씩 약을 올리더라고. 음? 구미호. 피, 어, 필요 없지는 않은데. 네, 요렇게 해서 요, 요 사, 사신팟으로 요 구미호 펫, 아, 펫이래 자꾸. 구미호 이 코스튬 드신 다음에 요 주사위 갖다가 또 이 옵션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어휴, 만화 또 계속 달고 있네. 네. 어, 그렇게 조금 이제 보여드릴 수 있는 컨텐츠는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어, 이게 지금 방어력 개념이 없어가지고 그 피만 올리더라도 지금 막 피가 사만씩 돼도 공격력 아까 그 친구한테 맞으면은 막 한 삼천씩 달아버리기 때문에 조금 무서워갖고 사냥터를, 그 윗 사냥터를 잘 지금 갈 수가 없습니다. 어, 아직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게, <laughs> 모르겠는데 일단 공격력을 더 올려서 한두 방에 잡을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또 다음 사냥터로 갈 수 있고 이렇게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저는 방치 테크를 타, 탔기 때문에 어, 조금 이렇게 방치로 조금 재화도 모으고 아이템도 올리고 한 다음에 이제 어, 요 상점에 보면은 요 초기화 스탯 있었죠? 요 저주받은 비석, 요 스킬 포인트를 초기화시켜주는 요 비석을 사용을 해서 스킬을 다 초기화를 해버리고 요 마법 스킬 마력 올리고 해서 마력 스킬로 사냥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See ya.